어, 그걸 왜 그걸 못 쳐?
그러니까.
치고 나서
오케이. 야, 이거 쌍방울이네, 이게. 쌍방울 하면 생각나는 거 있지?
아이씨, 뭐 세자, 이게.
응, 안 하고, 아,
아, 어디 세. 아,
야, 또, 아, 그래도 좋은 거, 좋아하는 거 나왔네.
아, 노란색 가렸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
두 개지?
두 개.
두 개, 두 개. 아, 이 노란색 또 4방, 4방, 8방 다 가렸네.
아유, 노란 거 신경 안 써도 돼.
땡겨.
그럼. 두 개야? 근데 세 개 치고서 하나 반품만, 두 개 반품하려고?
오, 나이스, 나이스.
아유, 씨, 이게 장난이야.
안 밀어주네.
세 개? 이거 뭐 충분해. 이건 전혀 노란 거랑 상관없는 거야. 세 개? 대망인다, 뭐. 세 개에서 두 개.
어휴. 뭐야?
<laughs> 왜? 왜 이렇게 째려봐? 겁나게.
아, 근데 너구리 심기를 건드려, 왜?
야, 안 쳐.
기껏 쳐놓고 이게 있다고 쳐 이거.
안 쳐. 겁나서 못하겠어. 어, 다섯 개.
기껏 다 쳐놓고 이렇게 주면 나는.